상상력으로 나의 콘텐츠를 만드는 오아토. 그림책으로 만나는 천안의 천년의 보물. 아이들과 함께 가볼 수 있는 천안의 보물, 무엇이 있을까요? 5개의 보물을 담은 이야기. 봉선홍경사 갈기비, 천흥사지 5층 석탑, 천흥사지 당간지주, 삼태리 마애여래입상, 성불사 마애 석가삼존 16나한상 및 불입상. 이 이야기는 천안의 문화자원 전문가, 그림책 교육 전문가, 그리고 천안 지역 아이들이 유적지를 찾고 사실적 정보의 상상력을 더해 이야기를 쓰고 그림을 그려 그림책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림책 연계 활동지 천안 천년의 보물을 찾아라. 우리 아이들과 함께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천안 지역의 인물, 문화유산 스토리. 어린이 작가가 만든 그림책. 교육과 문화를 연결하는 그림책 콘텐츠 전문 오아토.